자, 이제 마지막 전치사 플러스 명사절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올 수 있고 이 명사와 동명사구에 대해서 배웠고 우리는 이제 명사절로 갈 겁니다. 우리가 명사절에는 뭐가 있다고 그랬죠? that절, 가장 대표적인 that절, 그리고 또 뭐가 있었지? whether, if절, 그리고 또 뭐가 있었지? what, 그리고 의문사, 그리고 복합 관계대명사, 뭐 whatever 이런 것들이 있다고 그랬죠. 자, 근데 전치사 뒤에 올 수 있는 애들은 일단은 뭐 whether절 그리고 what 의문사절 정도가 이제 전치사 뒤에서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예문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죠. 예문. 자, 일 번 문장 Think about whether you did your best. 여기서 whether는 접속사로서 우리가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뜻을 가진다고 그랬죠. 그래서 동사 하나, 접속사, 접속사가 하나 있으니까 동사가 하나 더 추가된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Think about, 뭐뭐에 관해서 생각해 보세요. You did your best. 너가 너의 최선을 다했는지를 관해서 생각해 보세요. 이런 의미를 가져요. What people want is related to what they should do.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접속사 동그라미. 어, 동사가 두 개 있어야죠. 접속사 한 개면은 동사가 두 개. 자, 동사 하나, 동사 두 개라고 봤는데 여기 하나 더 있으니까 동사가 하나 더 추가되죠. 요거 기억하시죠? 접속사의 개수 플러스 한 개가 우리 동사의 개수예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표시된 것 위주로 끊어서 읽어주시면 됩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be related to, 요거는 한 덩어리로 이제 해석해 주시면 돼요. 뭐뭐와 관련이 있다. 뭐뭐와 관련이 있다. 자, 이 to는 전치사로서 뒤에 뭐가 와야 돼요? 명사가 오는데 what이 이끄는 명사절이 온 거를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들이 해야만 하는 것과 관련이 있다. 삼 번 I am interested in whatever my son likes. 자, be interested in 요거는 하나의 덩어리로 뭐뭐에 관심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in이 이제 전치사고 what이 이끄는 아 whatever를 이끄는 뭡니까? 어, 복합 관계 대명사절이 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나의 아들이 좋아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에 나는 관심이 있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He sat in the car. 그는 앉았습니다. In the car, 차 안에. 자, thinking. 이렇게 이제 완전한 문장이 나오고 ing 나오면 뭐뭐 하면서라는 관계부, 그, 관계부사가 아니라 미안합니다. 분사 구문으로 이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그는 앉았어요. 차 안에 thinking 생각하면서 about 뭐뭐에 관해서라는 전치사입니다. 의문사가 이끄는 명사절이 뒤에 오고 있죠. 요거를 한 덩어리로 해석해줘서 어, 그가 다음에는 어디에 가야만 하는지에 관해서 생각하면서 그는 차 안에 앉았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People who donate much money seek evidence about what the organization is doing. 자, 사람들 who 동그라미 donate 동사 하나 나왔고 seek 동사 두 개 나왔네. About what 접속사 동그라미 is doing 동사 세 개 나왔네요. 자, 그럼 이렇게 분석했으면은 그 분석한 대로 끊어 읽으시면 됩니다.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 많은 돈을 기부한 사람들은 증거를 찾았다. 뭐에 관해서? 그 조직이 하고 있는 것에 관해서. 뭐 돈을 많이 기부를 했는데 이 조직이 꿀꺽했는지 아니면 정말로 불쌍한 사람들한테 갔는지를 조사했다는 거겠죠. 자, 여기에서 what은 전치사로서 뒤에 뭐가 왔어요? what이 이끄는 명사절. 요게 왔습니다. 육 번 Also they seek evidence. 또한 그들은 증거를 찾았대요. About 뭐에 관해서? 자, about은 이제 전치사로서 whether이라는 접속사가 뒤에 왔네요. 전치사 플러스 whether이 이끄는 명사절이 왔습니다. 자, 뭐인지에 관해서 그 조직이 그 조직이 긍정적인 영향을 가지고 있는지에 관한 정보를 그들은 찾았습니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